대학 입시 수시 모집 기간이 다가왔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대학을 넣어야 합격하는지 문의도 많고 또 관련한 사주 해석법을 물어보는 학생분들이 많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올해 입시생들을 위한 우리 아이 어느 대학에 넣어야 좋을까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우리 아이의 학교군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인성이 가장 중요한데요. 인성이란 문서가 되고 자격 또는 인격, 도장, 공부 또는 부모 중에서도 어머니를 뜻하죠. 즉 나를 도와주는 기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를 생해주는 오행이 인성이 됩니다. 목일간은 수생목으로서 수가 인성, 화일간은 목생화로서 목이 인성, 토일간은 화생토로서 화가 인성, 금일간은 토생금으로서 토가 인성, 수일간은 금생수로서 금이 인성이 됩니다. 이렇게 인성이라는 것은 뭐예요? 받아들이는 기운이죠. 그래서 내가 다양한 그 어떤 정보라든가 이런 것을 뭐 어머니부터 우리가 이제 배웠다는 의미도 되고, 또는 학교 선생님이나 주변의 모든 분로부터 내가 받아들인 거니까 이것이 이제 지식이 되는 것이고 학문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얼마큼 많은 정보와 많은 공부를 했느냐에 따라서 인성이 이제 왕해지는 것이죠. 인성운이 강하다는 것은 우리가 12운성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대운 또는 세운, 일운에서 인성이 생지라든가 아니면 관대지 또는 노광지 또 이런 것으로 갈 때 바로 인성이 왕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올해 수시원서 모집 기간은 9월 8일부터 즉 12일까지더라고요. 올해가 을사년이죠. 그래서 을사년 갑신월이 되는데요. 9월 8일은 경진일이 되고 9월 9일은 신사일, 9월 10일은 임오일, 9월 11일은 계미일, 9월 12일은 갑신일이 됩니다. 월로 보면 금수가 인성이신 분들이 유리하죠. 실은 월보다 일의 운이 강합니다. 그래서 일진을 기준으로 넣는 것이 더 유리한데요. 그 이유는 월은 그 달이 지나면 기운이 이제 멈추는 것이고요. 일진은 오래도록 유지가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인성은요, 정인과 편인으로 나누어지죠. 그래서 정인은요, 바를 정자로서 바른 도장이라면, 편인은 치우칠 편으로서, 즉 편법적인 도장 또는 임시로 사용하는 도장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인성, 즉 정인의 기운이 12운성 기준으로서 생, 대, 녹, 왕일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일진 기준 원서 넣는 날을 알려드릴게요. 정화일간은 목생화로서 갑목이 정인이 되죠. 그러므로 원서 넣는 날이 경진, 신사, 임오, 계미, 갑신일 5일인데 어때요? 갑목은 우리가 사, 오, 미, 신은 병사, 묘절이 되죠. 그나마 그래도 경진일 날이 세지가 되기 때문에 경진일 날 누시라고 하는 거고요. 병화일간은요, 목생화 하니까 을목이 정인이 되죠. 그래서 9월 8일, 9월 10 원서를 넣게 되면 되는데, 이유는 인성이 왕생이 되기 때문입니다. 기토일간은 어때요? 화생토 하니까 병화가 정인이 됩니다. 그래서 9월 8일에서 10일까지 원서를 넣으면 됩니다. 병화와 마찬가지로 인성이 대, 녹, 왕이 되기 때문이고요. 무토일간은 어때요? 화생토했죠? 그래서 정화가 정인이 됩니다. 그래서 무토일간은 9월 9일부터 11일까지를 원서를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왜 9월 8일이 빠졌냐면, 즉 정화는 진토가 세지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 왕, 그러니까 록에서 원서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신금일간은요, 토생금해서 무토가 정인이 됩니다. 그래서 신금일간은 9월 8일에서 9월 10일까지 인성이 대지, 녹지, 왕지로 가기 때문에 그날 원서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경금일간은 토생금으로서 기토가 정인이 되죠. 그러므로 9월 9일부터 9월 11일까지 원서를 넣으면 되는데요. 즉 인성이 왕녹대가 될 때가 좋기 때문입니다. 계수일간은 금생수로서 경금이 정인이 되죠. 그러므로 9월 9일, 9월 11일, 9월 12일 날 원서를 넣으시면 됩니다. 그때가 인성이 장생과 관대와 건록이 되기 때문입니다. 임수일간은 금생수로서 신금이 정인이 되죠.
그러므로 원서 넣는 날이 9월 12일밖에 없습니다. 그날이 왕지가 되기 때문이고요. 을목일간은요, 수생목으로서 임수가 정인이 되죠. 역시 9월 12일 하루밖에 없습니다. 그날이 장생일이 되기 때문이고요. 갑목일간은요, 수생목으로서 계수가 정인이 되죠. 없어요. 왜 그러냐면 진사오미 신이 다 묘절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날을 잡으려니까 천을귀인인 9월 9일 날, 즉 신사일 그날로 원서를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일진 기준 원서 넣는 날 말씀드렸는데요. 아이가 정화일간이거나 갑목일간이신 분들은 조금 불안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즉 시간운이 남아있다는 것, 시간으로 보강을 해주면 되는데요. 정화일간의 경우는요, 힘을 받는 즉 인시, 묘시, 해시에 원서를 넣으면 좋고요. 갑목일간은 묘시, 축시, 자시, 해시에 원서를 접수하시면 부족한 기운을 보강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에게 맞는 수시 접수일은 정했고, 아이가 골라놓은 대학 중에 상향과 안정권 중 어느 대학에 넣어야 할까 고민이 되실 텐데요. 우리 아이 어느 대학이 좀 더 유리할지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아이에게 맞는 대학을 찾기 위해서는 인성과 즉 사주의 용신이 중요한데요. 인성이 뜨는 곳과 용신이 있는 곳을 찾으시면 됩니다. 하지만 예외가 있어요. 용신이 재성일 때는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재성은 인성을 극함으로 재성이 뜨는 곳의 학교를 피해야 하는 것이죠. 혹여 합격하더라도 재성이 뜨는 학교로 가게 되면 공부를 안 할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특히 남자아이는 재성이 여자로서 또는 음식으로서 연애를 한다거나 아니면 친구들과 돌아다니면서 술과 어떤 음식을 먹기 때문에 바쁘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자의 경우는 남자인 관성을 우리가 추가로 피해야 합니다.
즉 관성이라는 것은요, 여성한테는 남자가 되겠죠. 그래서 남자아이를 만나기 위해서 또 공부를 등한시하는 것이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상향으로 넣을지 안정권으로 넣을지는 인성과 관성과 함께 봐주시면 됩니다. 인성과 관성이 모두 유기할 때는 상향으로 넣으시면 되고요. 인성이 좋더라도 관성이 형충을 맞았거나 아니면은 극해를 받거나 또는 삼여절로 간다거나 그럴 쪽에는 지방 쪽 유명하지 않은 곳으로서 하향 지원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인성을 기준으로 어떻게 대학을 찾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다양한 시각에 따라 대학의 오행이 결정되다 보니 간단하게 세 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음양 오행으로 보는 법. 대학명 글자의 자음을 기준으로 보면 됩니다. 목은 아음이죠. 기역, 키역. 그래서 예를 든다면 건국대. 화는 설음이죠. 그래서 니은, 디귿, 리을, 티귿, 즉 동도여대. 토는 후음이죠. 이응, 히읗, 홍익대. 금은 치음으로서 시읒, 지읒, 치읒, 즉 성신여대. 수는 순음으로서 미음, 비읍, 피읍, 목포대가 되죠. 두 번째, 지형으로 보면 됩니다. 위치와 어떤 오행의 기운이 많은지를 보죠. 목의 지역은 동쪽으로서 나무가 많은 곳, 경희대. 또 화의 지역은 남쪽으로서 화려한 곳 또는 번화한 곳. 토의 지역은 중앙이 되죠. 그래서 밭 가운데 있는 학교도 되고, 그러므로 중앙대가 되고요. 금의 지역은 서쪽에 있는 어떤 빌딩이 많은 곳, 즉 연세대라고 보시고요. 수의 지역은 북쪽 지역에 있고 또는 물이 많은 지역에 있는 학교로서 한양대라고 보시면 돼요. 세 번째, 지역별, 즉 오행으로 또 알아볼게요. 목의 지역은요, 강원 또는 경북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화의 지역은 경남, 부산, 제주 지역입니다. 토의 지역은 충청도, 금의 지역은 전라도가 되고요. 수의 지역은 서울, 경기, 인천이 됩니다. 자, 간단하게 대학 원서 넣는 법 해보았는데요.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고 운이 좋아도 노력하지 않으면 얻을 수 없듯이 노력하신 것을 이루시는데 작게나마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